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석호 닐라 솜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 조이가 뜨기 전까지는 탈리아를 써주시면 되고 구 레벨에 가게 되면 바드를 추가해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다음은 석호 상징이 있을 때 버전입니다. 석호 상징은 사일러스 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는 바드 추가해주시면 끝입니다. 시작 아이템은 벨트나 연운을 추천드립니다. 초반에는 스택을 빨리 쌓아줄 수 있는 블루나 버텨줄 수 있는 드롯 같은 걸 만들어서 빌드업 해주시면 체력 관리에 좋습니다. 스택도 빨리 쌓을 수 있고요. 솜 아이템은 블루는 필수이고 다음으로 모렐 그리고 복원을 주시면 좋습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데캡이나 대천사 같은 에이피 딜템이 있습니다. 닐라 아이템은 인피와 정손, 거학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으로 드롯은 꼭 하나 만들어주시고 스태틱, 성배 같은 아이템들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석호 시작을 하면서 블루나 드롯 같은 아이템이 나올 때 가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카이사한테 템을 주면서 난동꾼과 용술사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삼 스테이지 이 라운드에 육 레벨을 찍고 카이사가 페어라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이때는 돈을 아껴주시는 게 좋아요. 사 스테이지 일 라운드에 칠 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못 버티겠으면 솜을 찾아주는 거고 버틸만 하다면 팔 레벨에 가서 reroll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 스테이지 오 라운드나 오 스테이지 일 라운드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열 중앙에는 사일러스로 탱킹을 해줍니다. 닐라는 상대 딜러진 쪽을 저격해 주시고 솜은 구석에 둡니다. 이때 세라핀으로 옆에서 보호해 주시고 드롯이 있다면 말파를 저 위치에 두시고 도발해 주시면 됩니다. 제리는 반대편에서 어그로를 끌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석호 상징, 그리고 스택을 빨리 쌓아줄 수 있는 만조, 빌드업에 좋은 루덴의 메아리, 사이버네틱 통신, 솜한테 굉장히 좋은 용제국주의자, 그리고 솜과 닐라한테 다 좋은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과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거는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시작 아이템은 지팡이를 먹어주겠습니다. 회색 구슬에서 삼 골드가 나왔습니다. 키아나랑 일 골드까지 나왔습니다. 최대한 근접 챔피언, 같은 챔피언 위주로 모아주겠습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비에프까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는 가장 무난한 아이템 꾸러미 골라주겠습니다. 모렐로가 나왔고요. 일 코스트 페어가 굉장히 많은데 이성작은 하나도 안 됐습니다. 이럴 때에는 레벨업을 하지 않고 그냥 일 라운드 지더라도 챔피언 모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수호자에다가 이즈리얼 올리면서 최대한 한 마리 잡아볼게요. 일단은 이즈리얼한테 아이템을 다 만들어주고요. 초반에 총검보다는 데캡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총검은 딜템이 들어간 이후에 마지막 템으로 들어가면 좋습니다. 자, 지금 페어가 굉장히 많이 모였기 때문에 다음 턴에 이성 붙는 쪽으로 빌드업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짬뽕으로 붙었네요. 일단은 이성 위주로 챔피언들 올려주고요. 이거는 오공보다는 일단은 난동꾼 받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데캡 모렐로 쓸 챔피언이 나서스밖에 없죠. 나서스한테 주겠습니다. 나서스한테 저런 식으로 템을 주면은 초반에는 좋을 수 있지만 삼 스테이지 넘어가면은 힘이 빠집니다. 나서스가 붙었는데 아이템이 조금 애매하죠. 근데 이전 라운드에 이겼기 때문에 이거 그냥 붙여주겠습니다. 이러면은 블라디 팔아주면서 레벨업 누르고 오 레벨 상점 봐줍니다. 지금 우리 아이템이 데캡의 모렐로니까 에이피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연운을 먹으면서 쇼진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연운 먹어줍니다.
공격 준비 완료.
여기서도 좀 고민이 되는 게 카이사랑 카르마를 올리면은 비취랑 용술사 그리고 템 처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성 챔피언이라서 바꾸지 않았는데 바꾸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이기면은 카이사 팔면서 이자 보겠습니다. 삼연승 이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가 원거리 딜러가 많으면은 데캡모렐 나서스 힘이 확 빠집니다. 벨트가 나왔습니다. 솜이 나왔으니까 일단은 탈리아 사주고요. 데캡의 모렐로, 연운까지 하나 있기 때문에 솜각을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필드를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게 다음 증강체에서 석호 쪽을 뽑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는 안 쓰는 거 과감하게 팔아주고 솜한테 아이템 옮겨줍니다. 쇼진까지는 안 만들게요. 연운은 최대한 블루를 봐주면서 비에프 대검은 이따가 닐라 아이템을 봐주면 됩니다. 솜 아이템만 좋다고 해서 이게 백파워가 고점이 높을 수가 없어요. 이따가 닐라 아이템까지 만들어줘야 됩니다. 재생의 바람, 제스, 석호 문장인데 석호 문장으로 가주겠습니다. 제바도 나쁘지 않긴 한데 지금 드롯으로 탱킹이 될 것 같아요. 육석호로 빠르게 스택을 쌓아주겠습니다. 석호 상징을 줄 때에는 요술사같이 스킬을 많이 쓰는 챔피언한테 주는 게 좋겠죠. 초반에 블루가 나오면서 석호 상징이 나왔다면 이즈리얼한테 주시면 스택을 굉장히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솜에 블루까지 들어가면은 석호 스택은 금방 쌓을 수 있습니다. 이십 스택 쌓았고요. 사일러스 나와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러면은 잠시 판테온으로 속삭임을 받아줍니다. 석호 상징은 사일러스한테 주겠습니다.
이거는 드롯이 튀어나와주면서 이겨줄 것 같고요. 아이템은 연운이 가장 좋고요. 두 개나 있으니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빠르게 레벨업을 해주고요. 한 마리 올려줄 건데 그냥 사일러스 두 마리 올려주겠습니다. 여기서 판테온이랑 사일러스 하나 빼고 오요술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적각 넣어주는 게. 자, 세라핀 나왔으니까 이거는 세라핀이랑 자이라 쪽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사십 원 이자를 받아줄게요. 세라핀을 배치하실 때에는 삼 열에 두시면 좋습니다. 앞라인에도 약간 쉴드를 주고 뒷라인에도 질 수 있게끔 두 칸 이내로 유지해주시면 좋습니다. 사 연승 이어가고요. 이거는 닐라한테 인피랑 밤끝을 바로 만들어주고요. 이러면은 그냥 구속호 가면서 닐라 솜 캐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해주고 자크 올리면서 구속호까지 받아줍니다. 스택은 굉장히 빨리 쌓을 수 있겠네요. 아, 조금 아쉽게 졌고요. 연승이 끊기네요. 다음 증강체는 체력회복 증강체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프리즘 증강체고요. 요거는 한번 돌려가지고 천상의 축복 같은 거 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천상의 축복 나왔습니다. 바로 먹어주고요. Reroll 해가지고 최대한 이성작을 해주겠습니다. 석호덱은 팔 레벨 빠르게 세져야 합니다. 닐라가 페어고요. 다 페어니까 계속 돌려줍니다. 자, 닐라랑 세라핀까지 붙어줬습니다. 좋아요. 이제는 다시 돈을 모아도 될 것 같습니다. 바드는 당장에 자리가 없고요. 이대로 계속 가야 합니다. 돈을 계속 모으다가 솜이 페어가 잡혔을 때 돌려서 이성작 해주고 다시 돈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닐라 솜덱 우리 혼자 가고 있으니까 닐라 삼성작을 노려도 될 것 같습니다. 솜딜 잘 들어갑니다. 닐라도 뒷라인 잘 잡아주고요. 석호 보상으로 조개가 나왔으니까 사일러스 가고일 같은 거 하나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성배 아니면 용발인데 용발이 그렇게까지 효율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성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세라핀한테 주면은 약간 배치가 아쉬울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세라핀한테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배치는 왼쪽으로 가주고요. 닐라 솜덱을 하실 때에는 최대한 뭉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세라핀 궁을 다같이 받을 수 있어요. 자, 수호자를 만나면 닐라가 신나죠. 필드를 계속해서 복사해줍니다. 오래 싸우는 거 좋아요. 네, 이거는 진 거 같네요. 조금 아쉽고요. 자, 이제는 닐라랑 솜이랑 배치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닐라는 최대한 상대 원거리 딜러를 물어주시면 좋고, 솜은 상대 딜러로부터 최대한 멀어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닐라를 가운데로 뛰어도 상대 딜러를 잘 물어줄 것 같아요. 여기는 팔 레벨 용무리 덱인데 용의 영혼이죠. 아직은 약할 것 같아요. 네, 이겨줍니다. 자, 보물용 라운드고요. 사일러스 방템이나 닐라 마지막 템 뽑아주면 됩니다. 성배에다가 지크 복원이나 아니면 하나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템개수 딱 떨어지니까 이거 먹어줄게요. 자, 솜이 페어가 잡혔으니까 계속 돌려서 이성작 해주고 갑니다. 안 겹쳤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나올 거예요. 좋습니다. 이성작 해주고요. 성배를 하나 더 주고 이거는 지팡이를 갈아주겠습니다. 아, 요러면은 도장의 지크로 가야겠네요. 자, 상대는 구 빛비늘이고요. 아우솔까지 이성이네요. 근데 닐라가 챔피언 왕관을 잡아준다면 할만하죠. 상대 아우솔한테 그 딜템이 잘 없습니다. 석호 보상으로 블루가 나와가지고 일단은 닐라한테 바로 줬습니다. 어차피 자석 제거기 있으니까. 자, 이자가 깨지더라도 닐라는 계속 모아줘야 됩니다. 이 덱으로 일 등 하는 방법은 닐라 삼성을 찍는 방법이 가장 쉽습니다. 아니면은 구석호 오요술까지 가야 돼요. 자, 이따가 챔피언 복제기까지 나오니까 요거는 돈 모아서 닐라 삼성작 해주겠습니다. 아, 자이라궁이 너무 잘 들어왔네요. 아까 전에 사 다시 이에 만났었던 친구인데 그때 최후의 저항 터지고 나서 계속 연승 중이죠. 닐라가 다섯 마리입니다. 요거는 우리 닐라로 상대의 자야를 저격해 주겠습니다. 왼쪽. 아, 비치 조각상을 먼저 때리네요. 닐라가 다시 자야 쪽으로 붙어주면서 잡아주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좋아요. 조밥에서 아이템은 닐라가 제일 좋고 안되면은 사일러스 방템 까갑으로 가주겠습니다.
자, reroll 조금 돌려가지고 제리랑 탈리아 이성작 해줄게요. 어, 닐라 여섯 마리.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닐라가 일곱 마리고요. 좋아요. 자, 요러면은 우리가 챔피언 복제기 하나는 확정이기 때문에 닐라 한 마리만 찾으면 삼성입니다. 우리 닐라가 수호자 만나가지고 신나서 쉴드 계속 뺏고 있습니다. 요러면은 최대한 많이 잡아줍니다. 다이아 빼고는 다 잡아줄 것 같네요. 자, 이거는 계속 돌려줍니다. 닐라 한 마리만 찾으면 되죠. 우리 오십 원이나 있었기 때문에 찾을 수 있습니다. 제리랑 탈리아 붙여주는 것도 좀 좋고요. 제리 붙었고요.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왼쪽으로 날려줄게요. 닐라는. 상대는 구 레벨 용의 영혼 완성했고요. 자, 체력은 십오 남았습니다. 자, 다음 턴에 사백 스택이 되면서 챔피언 복제기 나오고요. 여기서 미리 돌려가지고 닐라 나왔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삼성 확정입니다. 지크는 탈리아한테 주고요. 챔피언 복제기 써서 닐라 삼성 찍어줍니다. 이제 돈 모아서 구 레벨 가서 바드 같은 거 하나 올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 구빛 비늘이 조금 빡센데 그래도 우리 닐라한테 밤끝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블루가 있어서 첫 공이 빠른 게 좋습니다. 바드 벌써 잡았고요. 이러면은 이겼죠. 배치는 상대가 왼쪽으로 옮기니까 우리 오른쪽으로 다 가줍니다. 자, 침묵의 장막 다 피했고요. 상대 수호자라서 닐라가 궁 계속 써줍니다. 쉴드 복사되고요. 닐라 쉴드가 지금 말이 안 되죠. 네, 이겨줍니다. 석호 보상으로 비에프 대검이 나와주면서 이거 거화까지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일단 구 레벨 찍어주면서 야스오 올리고 닐라한테 거학을 주면서 야스오한테 블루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야스오나 조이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데 블루가 있어서 일단은 야스오가 좋을 것 같아요. 닐라는 왼쪽으로 옮겨주면서 상대 다이아랑 아웃을 먼저 잡아주면 됩니다.
자, 삼성 닐라 앞에서는 용의 영혼도 별거 없죠. 돌려가지고 야스오 찾아볼게요. 조이가 페어고요. 야스오가 붙었는데 다음 턴에 살 수 있네요. 오모그를 야스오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턴 한번 넣어주는 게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 아우솔 밤끝부터 바로 빼줄게요. 와, 그래도 상대 용의 영혼이 굉장히 셉니다. 질 수도 있었겠네요, 이러면. 닐라가 마무리해줍니다. 지지. 지금까지 석호 닐라 솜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